요게 자가포식이 아까 이런 파편들 있죠. 세포가 죽어나간 거, 떠돌아다니는 대사체 이런 것들을 암세포가 자가포식을 늘려가지고 쓰게 된다. 근데 인슐린 민감도가 높고 혈당이 낮다. 그러면 자가포식을 할 수 있는 거리를 안 만들어주죠. 내 몸에서. 내가 먹고 남아돌게 되면, 남아돌게 되면 오히려 내 몸에 이런 찌꺼기들이 많이 남아도니까 자가포식이 활성화되는데, 인슐린 민감도가 높고 소식을 하면 암세포가 자가포식해서 에너지를 끌어다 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암세포는 에너지를 끌어다 쓰는데 아까 뭐였죠? 면역 물질, 염증성 면역 물질을 빨대를 꽂아가지고 정상세포 거를 끌어다 쓴다 그랬죠. 이게 하나죠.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자가포식이에요. Autophagy. Autophagy를 통해서 어떻게 하죠? 우리 몸속에 떠돌아다니는 죽어가는 세포들, 뭐 여러 가지 찌꺼기들 이런 것들을 다 가져다가 암세포가 증식하는데 에너지를 써요. 그러니까 암세포는 어떤 형태로든 에너지를 끌어다 쓸 수 있는 방법을 가장 극대화시키는 그런 종으로 돌연변이가 돼 있다. 아주 무시무시한 존재로 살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다 차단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인슐린 민감도면서 소식을 하는 거, 그리고 운동하는 거. 이게 가장 상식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암은 에너지원 재프로그래밍이 뭐야? 생존 본능이다. 이거는 끊임없이 환경이 포도당 없어? 그러면 여기 보시죠. 구연산, 말산, 뭐 푸마르산 이런 거 갖다가 쓰고, 아미노산 갖다가 쓰고, 지방 갖다 쓰고, 뭐 다 갖다 쓰는 거거든요. 어떻게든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갖다 써야 된다. 이 갖다 쓸 수 있는 여지를 안 주는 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보통 뭐 암세포는요, 젖산, lactate도 에너지원으로 많이 쓰지만 이것도 없어. 그럼 뭘 쓸까요? 글루타민이라고 아미노산을 갖다 씁니다. 이런 것들을 에너지원으로 갖다가 잘 갖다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암의 말기 환자들이 이게 살이 쪽쪽쪽 빠지죠. 막 근육도 막 빠지고, 이게 왜 그러냐? 거기 있는 거 다 빨아다 쓰는데 어떻게 쓰느냐? 인슐린 저항성을 계속 유발을 해가지고 우리 몸에서 스스로 분해시켜가지고 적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암세포는 이미 카케시아 같은 이렇게 암 환자가 살이 빠질 정도까지 가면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선택 여지가 정말 없다. 그래서 암세포는 초기에 승부를 걸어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암세포의 에너지 공장 전원을 끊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암세포는 대사적으로 공생합니다. 자기들끼리 공생해요.
서로가 먹이를 공급해주는 그런 그 공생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고형암 제거해야 되는 게 저산소성 암세포는 해당 대사의 포도당을 사용하고 산소화된 암세포가 사용하는 젖산을 방출해 가지고 쓰는 거다. 그래서 고형암을 제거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지방이라든가 이런 것들 있죠. 지방 같은 거를 산화가 되면 산패, 우리가 들기름 같은 거 쪄들게 되면 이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죠. 뭐 우리가 땅콩 같은 경우도 오래되면 그 찌든 내가 나죠. 그 산패된 고유 특유의 그 좀 취가 나죠. 우리 몸의 지방을 암세포들이 그런 그 산화된, 과산화된 그런 것들을 에너지로 갖다 끌었어요. 근데 그게 언제 만들어지냐? 활성산소가 많게 되면 지방이 과산화해서 이렇게 비정상적인 대사체들이 만들어지고, 그러면 이거는 활성산소와 똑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가져다가 에너지원으로 갖다 쓴다. 그래서 NADH 생성을 줄이거나 없애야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암세포가 정상세포일 때는 정상적인 에너지를 만드는데, 암세포는 포도당을 가지고 젖산을 많이 만드는 이런 형태도 있고, 포도당을 가지고 젖산 만들고, 이런 암의 그 고형암의 저 암세포에 이게 고형암이 있다면 이렇게 안쪽에 있는 세포들은 젖산을 이용해 가지고 에너지를 또 만드는 이런 공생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종양을, 암덩어리를 일단 정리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세포가 아까도 이제 계속 말 모든 에너지를 다 쓴다 했죠. 포도당, 지방. 최근에는 이제 지방이 암세포의 메인 핵심 에너지원이다 라고 하는 이제 주장들이 많이 실리고 있죠. 양쪽을 다 쓴다고. 그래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쓸 때 지방이 에너지로 ATP가 만들어지기 전에 NADH를 먼저 많이 만들죠. NADH를 많이 TCA 사이클에 의해서 만들어 가지고 얘가 결국은 ATP로 전환되면서 암이 증식되는 거, 암 증식되는 거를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어려운 건데 mTOR라고 해서 mTOR. mTOR가 뭐냐면 이게 일종의 oncogene으로도 인식이 됩니다. 암세포에서. 이게 우리 몸에서는 성장기에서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어릴 때는 키가 성장한다는 이 mTOR가 무지하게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암에서는 암세포 증식에 무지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근데 mTOR를 활성화시키는 게 누구냐? BCAA예요. 이게 BCAA가 어디에, BCAA가 뭐냐? 아미노산이거든요. Branched, 이건 뭐 근육 만드는 아미노산이죠. 근육 만드는 아미노산. 근데 이 아미노산이 어디에 맞냐?
유제품에 많죠. 그래서 암 환자는 유제품 같은 거를 드시는 거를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유단백, 유청단백 같은 거. 특히 유청단백 같은 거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요구르트 같은 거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요구르트가 다 유단백 가지고 만들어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이라고 생각하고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데 암 환자분들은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도 다 따지고 생각하고 고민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이 유제품은 또 뭐가 많죠? 이 요구르트 같은 이런 것들은 뭐가 많죠? 당류가 또 많죠. 설탕이라든가 이런 당류들이 많기 때문에 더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것들을 드시려면 그냥 유산균 가루로 된 제품들을 드시든가 하지, 유산균 공급하는 데서 이런 요구르트나 유제품에 발효된 거를 직접적으로 드시는 거는 별로 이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다. 만약에 그렇다면 오히려 그런 유산균을 드시고 싶다면 김치 같은 거, 발효된 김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ATP나 뭐 이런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mTOR를 활성화시켜서 결국은 암을 증식하게 만드는데 핵심적으로 쓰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NADH를 낮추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